문제 보겠습니다. 1번 단상유도 전동기와 삼상유도 전동기를 비교했을 때 단상유도 전동기에 해당되는 것은입니다. 우리가 단상유도 전동기는 일반적으로 삼상유도 전동기에 비해서는 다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가번 역률 효율이 좋다, 아니죠. 이거 삼상이 좋습니다. 중량이 작아진다, 이것도 같은 용량에 비해서는 단상이 더 무겁다 그랬죠. 그 다음에 나번 대용량이다, 이것도 아니고요. 단상유도 전동기는 용량이 작습니다. 답은 기동장치가 필요하다, 이것도 단점이죠. 기동장치가 필요한 단점이 있고, 지금 보시면 1번 보시면 다 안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1번에는 속하는 것이 다가 됩니다. 2번 단상유도 전동기 중 콘덴서 기동형 전동기의 특성은입니다. 콘덴서 기동형 전동기 보세요. 가 회전자계는 타원형이다. 우리가 다 콘덴서 기동형 회전자계 아니죠. 교번자계고요. 다음 기동전류가 크다. 기동전류가 우리가 다른 단상 유도 전동기에 비해서는 얘가 작습니다. 기동전류가요. 네. 그 다음에 기동 회전력이 작다. 기동 토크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분상이나 이런 것들 중에서는 그래도 큰 편에 속하요. 속하고, 라번 분상 기동형의 일종이다 해서 답은 라번이 됩니다. 이것은 콘덴서 기동형도 콘덴서에 의해서 하나의 상을 만들어서 분상으로 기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상 기동형의 일종이다. 이것은 맞아요. 근데 이번에 가번, 나번, 다번 전부 약간 어중간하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는 있죠. 확실한 답이 있죠. 확실한 답은 라번입니다. 분상 기동형 일종의 콘덴서 기동이 맞습니다. 근데 나 기동 전류가 크다, 기동 회전력이 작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만약 기동 회전력은 반상, 그러니까 반발보다는 우리가 작죠. 그래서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은 확실한 답이 있을 때는 그 확실한 답을 선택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리송하잖아. 이런 문제가 이런 거예요. 야, 답 라번 같은데 해서 라번 찍었어요. 근데 시험지 답안지 제출하기 전에 아, 아니다, 이거 기동 회전 기전력이 반발보다는 작다 해서 답으로 고치죠. 그러면 틀리는 그런 대표적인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확실한 거 딱 정했잖아. 그러면 바꾸시면 안 돼요. 처음에 것이 답이고요. 바꾸면 고치면 틀립니다. 네, 답은 라요. 3번 단상 유도 전동기 기동 토크가 큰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것은 뭐냐? 반콘 분쇄입니다. 반콘 분쇄. 뭐 쉐딩을 크게 많이 사용 안 한다고 해서 쉐딩이 빠졌는지 모르겠지만은 반발 콘덴서 분상 이 순서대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4번 문제 봅니다. 4번 문제.
똑같은 두 권선을 주권선과 보조권선으로 사용한 분상기동형 단상유도 전동기입니다. 똑같은 두 권선은 주권선과 보조권선을 사용했대요. 분상기동형 단상유도 전동기를 운전하라고 할 때 전원 공급 장치에 사용할 변압기의 결선 방법론입니다. 얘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우리가 두 가지의 상이 있어야 됩니다. 상이 두 개가 있어야 된다. 우리가 이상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변압기 할 때 했던 거 있죠? 변압기 할 때 뭘 했다? 3상을 2상으로, 3상을 6상으로, 3상을 2상으로 바꾼 게 뭐가 있다? 스코트 결선, T형 결선, 메이어 결선, 우드브리지 결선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분상은 두 개의 상이 필요하니까 T형 결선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4번에는 답이 라번 T형 결선이 됩니다. 5번. 단상 반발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변경하려면 단상 반발 전동기 뭐였어요? 우리가 분상 기동형은 뭐다? 주권선과 보조권선 둘 중에 하나를 바꾸면 되는데 반발 기동형은 브러쉬의 위치를 조정한다 그랬죠. 브러쉬의 위치를 조정한다. 답은 나번입니다. 나번. 그 다음에 6번. 정력 운전을 할 수 없는 단상 유도 전동기는 정력 운전할 수 없다. 단상 유도 전동기 중에서 뭐 세이딩 코일형입니다. 세이딩 코일형. 그래서 답은 나번이 됩니다. 네, 뭐 분상, 반발, 콘덴서 모두 역회전 가능하고요. 7번 봅니다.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 토크에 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입니다. 요 수칙을 모두 외우고 계시면 좋겠지만은 한번 보세요. 가보 분상 기동형 기동 토크 125고요. 다음 콘덴서 기동형의 기동 토크 얼마였어요? 우리가 200이었습니다. 분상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반발보다는 작습니다. 보세요. 반발이 300이요. 반발이 300입니다. 그러면 콘덴서는 분명히 반발과 분상 사이에 있어야 된다. 반발 300은 외워주세요. 반발 300%는 꼭 외워주시고, 그리고 콘덴서 기동형은 반발과 분상 사이에 있다. 그래서 정확한 수치는 200%입니다. 나번에는 350% 이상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틀린 겁니다. 틀린 거. 예, 전부하에 125, 그 다음에 200, 300, 40에서 80%다. 7번에 나. 예. 8번입니다. 다음 그림은 어떤 전동기의 1차 측 결선도인가? 뭐다? UV 단자에 V1 전압을 인가했고 W 단자에 X와 R을 연결했다. 이것이 모노사이클릭형 전동기다. 모노사이클릭형 전동기. 답은 가가 됩니다. 9번. 삼상 전압 조정기의 원리는 어느 것을 응용한 것인가 합니다. 우리가 문제에서 삼상 전압 조정기라고만 되어 있죠. 그런데 뭐 유도가 빠졌습니다. 유도 전압 조정기라고 다 얘기를 해주면 답 맞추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삼상 전압 조정기라고 해요. 삼상 전압 조정기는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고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는 유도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따라서 삼상 유도 전동기와 원리가 같다. 삼상 유도 전동기와 원리가 같다. 답은 4번이 됩니다.
계속해서 10번 볼게요. 10번. 10번. 단상 유도전압 조정기의 1차 권선과 2차 권선의 축 사이의 각도를 알파라고 하고 양권선의 축이 일치할 때 2차 권선의 유기전압을 E2, 전원전압을 V1, 부하측 전압 V2로 하면 임의의 각 알파일 때 V2를 나타내는 식은입니다. 근데 이 문제 그냥 공식으로 하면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용어가 헷갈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보세요. 지금 얘기하는 게 요게 1차예요. 요게 1차. 2차예요. 보세요. 지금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1차 권선, 요것이 우리가 1차 권선입니다. 1차 권선이고, 요것이 2차 권선, 2차 권선. 예, 그리고 요것이 이렇게 되었다고 했을 때, 이 각도가 세타가 됩니다. 세타고요. 이때 양권선 축이 일치할 때, 일치할 때란 말은 세타가 0도일 때라는 겁니다. 0도일 때, 0도일 때 그 값이 우리 앞에서 E2였죠. E2였습니다. 이때 전원 전압 V1, 우리가 넣어준 전압 이것이 V1이에요. 이것이 V1이고 부하측 전압 이것이 V2예요. 이것이 V2입니다. V2. 이렇게 했을 때 임의의 각 알파일 때 V2를 나타내는 식은 뭐냐? 이것이 용어를 확실하게 잡아주지 않으시면 혼동이 된다는 겁니다. V1은 V2 플러스 V 얼마인지 아니면 V2는 V1 플러스 얼마인지 이렇게 혼동이 된다는 겁니다. 뭐냐? V1은 더하기고요. 지금 여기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죠. 그래서 루트 3 없습니다. 얼마? E2에 얼마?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가번이에요. 이 문제를 제가 왜 그렇게 했냐면 공식이 보시면 비슷비슷합니다. V2인지 E2인지 V1인지 이런 것들이 비슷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11번 볼게요. 11번. 11번. <clears throat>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에서 1차 전원 전압을 V1, 1차 전압 전압 V1, 2차 유도 전압을 E2라고 할 때, 2차에 유도된 전압이 E2라고 할 때, 부하 단자 전압을 연속적으로 가변할 수 있는 조정 범위는 뭐냐? 여기서, 1차 전압 V1, 2차 유도 전압 E2라고 했으니까 V2라고 할게요. V2. V2는 E1 플러스 V1이죠? 예. V1 플러스 E2의 코사인 알파인데, 그래요? 앞에서 했지만 코사인 알파는 1에서 최대가 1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1이죠. 맞죠? 0에서 180도까지 변했을 때. 그래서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E2가 된다. 그래서 V2는 V1 플러스 E2, V1 마이너스 E2가 된다. 답은 라번이 됩니다. 라번이요.
12번 똑같죠? 블록원선 및 직렬권선 한상에 유도되는 기전력 각각 E1, E2라고 합니다. 블록원선이 E1이고요. 블록원선 E1. 지금 보시면 블록원선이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는 V1이라고 했다가 12번에서는 E1이라고 하는 거예요. E1. E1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직렬권선 한상에 유도되는 기전력이 E2. 직렬권선 여기에서도 E2고요. 12번 문제에서도 직렬권선에 유도되는 기전력이 E2입니다. 이때 회전자를 0도에서 180도까지 변화시킬 때 삼상 유도전압 조정기의 출력 측 선간전압 조정 범위는 뭐냐? 뭐다? 똑같죠? E1 플러스 마이너스 E2에서 뭘 한다? 3상이니까 루트 3을 곱해주면 됩니다. 루트 3 곱해주고 답은 나번이에요. 네. 13번. 13번 봐요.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의 양권선이 일치할 때, 일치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일치한다는 것은 양권선, 블록권선과 직렬권선이 일치한다는 말은 알파가 0도다 이 말이죠. 0도다. 그럼 E2는 이거 E2죠. E2. E2가 되는 겁니다. 네. E2일 때 보세요. 직렬권선의 전압이 150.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직렬권선의 전압이 150. 그러면 잘 그려보세요. 지금 직렬권선의 전압이 뭐예요? 이거죠, 이거. 이거죠. 그래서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얘가 150입니다. 그 다음에 전원 전압이 220이에요. 얘가 지금 220이에요. 220입니다. 그리고 1차와 2차 권선 축사의 각도가 30도입니다. 요 각도가 알파는 30도예요. 이때 양권선 일치할 때 2차적 유기전압이 150, 전원전압 220이라고 합니다. 이때 부하측 전압은 얼마냐? 부하측 전압은 요것을 얘기하는 거죠. V2. 따라서 V2는 지금 단상 유도 전압 조정입니다. 따라서 얼마? 220 플러스 150 곱하기 코사인 30도입니다. 그래서 계산하니까 220 플러스 150 곱하기 코사인 30도 하니까 약 350, 네, 350볼트가 된다. 답은 나번입니다. 네. 여기 제일 헷갈리기 쉬우신 게 150과 220 요거를 있죠. 그림을 안 그려주면 바꿔서 계산하는 분이 많으세요. 150과 220 그러면 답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용어 명확하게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14번이에요. 14번 봅니다. 단상유도 전압 조정기 2차 전압이 100 플러스 마이너스 30입니다. 얼마나? V2가 100 플러스 마이너스 30이요. 100 플러스 마이너스 30. 이렇게 됐을 때 직렬권선의 전류, 직렬권선의 전류가 뭐예요? 지금 직렬권선의 전류가 이 13번 그림에서 요거죠, 요거. 즉 2차로 흐르는 전류를 얘기합니다. 2차로 흐르는 전류가 내가 지금 I2가 6A예요.
I2가 6A입니다. 네. 이랬을 때 정격 용량 얼마냐? 우리가 P는 예, 요것도 혼동되는 게 많으세요? 이게 아니죠. 요거 30 곱하기 6. 6 하면 180V 뭐 이렇게 봅니다. 180 답은 라번이고요. 네. 15번 문제도 한번 가봅니다. 15번 문제. V2가 출력 전압이 200 플러스 마이너스 100V예요. 100V고 5kV, 5kV. 그리고 3상입니다. 3상. 예. 3상에서 직렬권선의 전류 I2는 있죠. I2는 묻습니다. 보세요. 우리가 용량 P는 얼마다? 용량 P는 3상에서는 반드시 루트 3이 곱해지고요. VI입니다. 따라서 루트 3 곱하기 이때 V는 뭐라고 했다? 200 아니지요? 요거 얘기합니다. 이 루트 3 곱하기 100 곱하기 I입니다. 따라서 I는 얼마? 루트 3 곱하기 100. P가 얼마였어요? 용량이 5kg입니다. 5000이 된다. 그러면은 그 값이 약 28.9라고 합니다. 28.9. 예. 약. 그래서 15번 문제는 답이 가번이 됩니다. 가번. 예. 이렇게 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있죠. 요거밖에 안 나오니까요. 공식적으로 어려운 건 전혀 없습니다. 용어만 잘 확인해 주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16번. 단상 유도전압 조정기에서 단락권선의 역할은 뭐냐? 단상에만 있다. 삼상에서는 이 단락권선이 없다라고 했죠. 역할이 뭐다? 전압 강하 감소입니다. 누설 리액턴스를 줄여서 전압 강하 경감이 됩니다. 17번. 뭐요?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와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의 비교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봅니다. 그러니까 모두 회전자와 고정자가 있죠. 직렬권선과 블록권선이 있고요. 한 편에 1차 권선을 다른 편에 2차 권선을 둔다. 맞죠? 맞습니다. 모두 입력전압과 이에 대응한 출력전압 사이에 위상차가 있다. 단상은 없다 그랬습니다. 삼상은 위상차가 있는데 단상은 없다. 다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에는 단락 코일이 필요하나 삼상에서는 필요 없다라고 했죠. 삼상에 단락 코일 없습니다. 그 다음에 모두 회전자의 회전각에 따라 알파, 회전각 알파에 따라 코사인 세타, 코사인 알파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답은 나번이고요. 18번 삼상 유도 전압 조정의 특징이 아닌 것은 1차 권선은 회전자에 감고 2차 권선은 고정자에 감는다. 예, 맞고요. 두 권선 2극 또는 4극으로 감습니다. 예, 요거는 뭐 이론에 나오진 않았지만 2극이나 4극으로 감습니다. 다 입력전압과 출력전압 위상이 같다 아니죠. 삼상은 다르다. 라 블록권선의 회전자가 자계가 발생한다. 회전자계가 뭐 이거 블록권선이 뭐다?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는 것이 블록권선이다.
19번입니다. 19번. 유도전동기의 소음 중 전기적인 소음이요. 우리가 소음이라고 하면 전기적인 소음이 있고 기계적인 소음이 있겠죠. 그러면 고조파에 의한, 고조파는 전기적인 고조파죠. 그래서 고조파에 의한 소음은, 진동음은 전기적인 거고, 슬립 비트, 뭐 슬립에 의한 거예요. 이것도 우리가 뭐다? 전기적인 겁니다. 기본파 자속, 얘도 모두 전기에 의한 거죠. 근데 팬 자체가 우리가 기계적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팬에 의한 소음은 기계적인 소음입니다. 답은 라번이고요. 20번. 농형 유도 전동기에 대해서 기동전류가 큰 순서입니다. 농형 유도 전동기 기동전류가 큰 순서, 기동전류 큰 순서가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순으로 나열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가장 안 좋은 게 뭐다? 보통 농형, 그냥 보통으로 만든 것, 기동 전류가 커서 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딥 슬롯, 홈이 깊은 거, 홈이 깊은 거. 그 다음에 이중 농형, 이중이 가장 좋다. 그러니까 농형 중에서는 그래도 홈을 이중으로 한 것, 이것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깊게 한 것, 그 다음에 일반적인 것이 됩니다. 그래서 20번 답이 가번이고요. 가번이고, 21번. 보통 농형에 비해서 이중 농형 전동기의 특징인 것은입니다. 특징인 것은 최대 토크가 작다라고 했죠. 최대 토크가 작습니다. 그 다음에 손실도 적은 게 아니에요. 이건 이중 농형이 R 성분이 크기 때문에 손실도 더 커요. 네, 큰데 우리가 농형이 이중 농형이다 혹은 딥 슬롯이다 농형 이렇게 한 것은 가장 큰 것은 기동 특성을 좋게, 즉 기동 토크를 크게 해서 힘을 세게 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안 좋은 게 맞는데 지금 최대 토크도 작고요, 손실도 커요. 근데 기동 토크가 크다, 기동 토크가 크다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22번입니다. 22번. 풍력 발전기로 이용되는 유도 발전기의 단점이 아닌 것은입니다. 단점이 아닌 것은, 유도 발전기는 단점이 굉장히 많아요. 예, 많다고 했죠. 근데 그러니까 병렬로 접속되는 동기기에서 여자전류를 취해야 된다라고 했죠. 나 공극의 치수가 작기 때문에 운전 시 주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다음에 효율이 낮다. 유도 발전기 효율도 낮고 역률도 낮다. 효율이 낮고 역률이 낮고 그래서 유도 발전기 사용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라번입니다. 역률이 높다가 아니에요. 역률이 낮다가 됩니다. 네. 유도기 뭐 지금 이 뒷부분은 문제도 얼마 안 되고요. 공부하기 별로 어렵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유도기 전체까지 이렇게 끝내셨잖아요. 다음 장에는 정류기 파트인데, 정류기 파트도 이 지금 한 요 부분처럼 계산 문제보다는 암기 문제 위주로 문제풀이 중심으로 공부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유도기 그 전기기기가 끝나진 않았지만 유도기까지 하면은 거의 야 이제 그래도 고생할 건 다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도 유도기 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잘 정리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정류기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